네, 일 학년 이 학기 기출문제 스물여섯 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세 개의 직선이 있었는데요. 이 직선이 좌표 평면을 여섯 개의 영역으로 나눈다고 합니다. 그때 m의 값의 합을 구하라 라고 문제가 되어 있네요. 자, 직선과 직선과 직선. 직선이 세 개 있을 때 위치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, 모두 다 일치한다. 두 번째, 모두 다 평행이다. 세 번째, 두 개의 직선이 평행하고 하나가 지나간다. 네 번째, 얘네가 한 점에서 만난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각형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섯 개 영역으로 나눠야 된다고 했는데요. 첫 번째 케이스에선 두 가지 영역으로밖에 안 되고 여기는 하나, 둘, 셋, 네 개로 나눠지고요. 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맞네. 자, 그 다음 요 녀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맞네. 그쵸? 자, 삼각형이 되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가 되니까 안 된단 말이야. 아, 요런 식으로 돼 있어야 되구나. 그러면 x 빼기 이와이는 영과 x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팔은 영과 그리고 엠엑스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사는 영에서요. 자, 두 개의 직선이 평행하려면 얘와 얘는 당연히 평행이 아니잖아. 그러니까 이 녀석과 일 번이라고 할게요. 이 번이라고 할게요. 삼 번이라고 할게요. 자, 일 번과 삼 번이 평행하거나 이 번과 삼 번이 평행하거나 하겠죠. 자, 그러면 평행하다라고 했을 때 m분의 x계수 일, y계수 이분의 y계수 마이너스 이가 되면 됩니다. 어, 아, m이 마이너스 일이면 되는구나. 자, 두 번째, 이 번과 삼 번이 평행하다고 해볼게요. 그럼 m분의 일은 이분의 이와 같으니까 m이 일일 수도 있겠죠. 그죠? 자, 이거 꼭 y에 관하여 정리하지 않아도 x계수, y계수만 알아도 구할 수 있는 겁니다. 이런 방법으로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케이스가 일 번과 이 번의 교점을 삼 번이 지나면 되잖아요. 그죠? 자, 일 번과 이 번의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두 식을 어, 더해 보겠습니다. 더했더니 이엑스 더하기 팔이 영이니까 x가 마이너스 사고요. x가 마이너스 사면 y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. 그럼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이라는 점을 마지막 삼 번 직선이 지나가면 되잖아요. 따라서 마이너스 사엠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사가 영이니까 마이너스 사엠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사니까 이거 없어지고요. m이 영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마지막에 구하라고 하는 게 뭐였죠? 모든 m의 합이었단 말이야. 따라서 마이너스 일, 일, 영 세 개 다 더해서 정답 영이 되겠습니다.